안녕하세요, 치치입니다. 오늘은 헬로펫을 해볼 건데요. 저번에는 소개 영상을 찍었었잖아요. 이번에는 얘들 전체 다 밥을 주고 반응이 어떤지 보고, 그리고 또 제 단짝이 있어요. 여기 단짝이거든요. 여기 단짝 끊기라고 써져 있잖아요. 그럼 단짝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단짝 집에도 가보고 해볼 거예요. 우선 얘네들 전체 다 밥 줘보고 어떤 반응을 내는지 한번 봐볼게요. 오, 이런 밥을 먹네요. 허스키가 1등, 렉돌 2등, 3등은 누구지? 3등은 양양이, 4등은 웨시코키로 할게요. 웨시코기. 웨시코기가 제일 늦게 먹었네요. 하트가 벌써 다 날라갔어요. 자, 이제 한번 친구 집에 가볼 건데요. 친구 집에. 자, 한번 가볼게요. 친구 집에는 보스턴 테리어하고 말티즈하고 골든 리트리버, 웰시코기, 그리고 장모치와가 있네요. 여기서 장모치와는 유료 펫이잖아요. 그런데 어쩔 때는 쿠키로 살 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제 친구는 동작도 많이 모으고 쿠키로 살 때 딱 사서 이렇게 얻었어요. 현질은 안 되잖아요. 현질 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는 안 돼요. 귀엽네요. 말티즈가 너무 귀여워요. 전 실제로도 말티즈를 좋아해요. 장모치와 너무 귀여워. 한번 얘네들도 밥 줘볼 건데, 보스턴 테리어는 알겠고, 웨시코키도 제 거에서 봤고, 그럼 한번 장모치와 밥 줘볼게요. 이렇게 먹네요. 이거 보이죠? 아, 귀여워. 엄청 귀여워요. 잘 먹었다 이러네요. 한번 말티즈도 줘볼게요. 우선 사료를 냠냠하네요.
그리고 물도 찹찹 먹고. 좀 밥 먹는, 오 귀여워, 윙크. 좀 밥 먹는 속도가 느리네요, 말티즈는. 자, 이제 골드 리트리버 한번 밥 줘볼게요. 쿠키가 빵개 되었다. 얘는 아예 코를 밥에다 쑤셔 넣는데요. 아, 말티즈 소파에서 뒹굴거리고 있어. 못 봤다. 무릎 팔리게 옆에서. 리기, 흥이라 하면서. 저 친구 거도 다 봤어요. 골드 리트리버 자네요. 자, 한번 이번에 한번 펫카페를 가볼게요. 몰랑이 인형이네요. 여기 몰랑이 인형. 이렇게 보면 여기 몰랑이 인형. 이렇게 몰랑이 인형을 찍어서 누가 올려놨네요. 여기는 운명의 사랑공이고, 징징이가 여기. <laughs> 펫카페에 가면 지루하지도 않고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가보세요. 재밌어요. 재밌는 소식이 많이 들어오고. 배고파요 게임을 하고 싶은데 제가 아침에 해버렸어요. 죄송해요. 그럼 동영상 보고 한 번 더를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동영상을 보고 왔어요. 자, 이제 배고파요 게임을 해볼게요. 장모치와하네요. 진지하게 할게요. 오, 뭐야. 오, 뭐야. 이벌스. 배고파요 게임을 잘 못해요. 오. 배고파요 게임 한번 해봤고요. 이제는 헬로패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